어디를 가냐면요. 부산 아니고요. 대전 갑니다. 대구 지하철, 아니 대전 지하철 타러 가는 중. 야! <laughs> 레전드 정신없음 이슈로 아무것도 찍지 못했지만 어쨌든 빵을 샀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고요. 저희는 <laughs> 집에 갈 거예요. 저희 길빵 할 거예요. 야끼소바빵 너무 맛있겠죠? 네. 내일 했어요.
와, 저는 안 했어요.
<laughs> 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려.
예쁘다.
시작. 예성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토마토 내가 싫어하지만 도전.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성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뭐야? 아, 뭔데? 저희 공포방 탈출이 너무 떨려요. 너무 떨리네 진짜. 너무
귀여워.
떨려. 무서워요.
감사해요.
끝난다.
너무 무서웠어. 너희 진짜 용감하다.
나 생각보다 잘한다.
너희 둘이 나 너무 용감하다.
거긴 어디 있는 거야? 고추장.
완전 안쪽에 있어서 모르는 거야.
고기 먹으러 왔어요. 제가 구울 거예요.
예.
저희는 오늘 맛있게 먹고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많은 관심과 많은 좋아요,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맛있겠죠?
갑자기 우울해졌어.
저희 기분 되게 좋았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 남았어요.
열심히 과제 팀플하러 가봅시다.
팀플하러 가볼까?
부릉부릉.
왕왕.
아, 부왕부왕이야?
몇 살 컨셉인데 저렇게 팔자에.
너무 음흉해.
내 생각엔 한 45.
반란을 꾀하고 있는 눈.
이거 잘 기억하세요. 저희가 성형스킬 얼굴이랍니다. 오늘
지금 휴무에 아니지 주말에 학교를 왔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피곤하고요. 빨리 집에 가고 싶지.
내가 팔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안녕 얘들아, 나는 민성이.